파주 와동동은 최근 몇 년 동안 수도권 부동산 시장에서 가장 많은 관심을 받은 곳 가운데 하나였습니다. 지티엑스-A 개통과 스타필드 빌리지 입점이라는 대형 호재가 동시에 겹치면서 많은 이들이 이 지역이 반등할 것이라고 기대했는데요. 교통과 상업시설이라는 상징적인 개발 카드가 동시에 작동한다면 가격이 오를 것이라는 전망은 어쩌면 당연해 보였을지도 모릅니다. 하지만 국토교통부 실거래가 자료가 보여주는 현실은 충격적입니다. 운정중앙역의 지티엑스-A가 개통된 지 구 개월이 지났음에도 불구하고 다수의 와동동 아파트 실거래가는 최고점 대비 삼십 퍼센트대 폭락을 기록했습니다. 특히 특정 단지에서는 최고 삼십칠 점 오 퍼센트의 하락률이 확인되었는데요. 호재가 무력화된 것입니다. 또한 최근 운정신도시 와동동에 위치한 한 대형 단지에서는 팔억대의 고분양가를 치르고 입주를 앞둔 수분양자들이 수만 건의 하자를 발견하며 결국 용산 대통령실 앞에서 목소리를 높이는 충격적인 일이 벌어졌습니다. 평범한 사람들의 내 집 마련 꿈이 악몽으로 변했던 이 사태의 자세한 내용이 궁금하다면 채널의 지난 영상을 찾아봐 주세요. 오늘 영상에서는 파주 운정신도시 와동동의 각종 호재가 과연 여러 전문가들의 말처럼 과연 인근 아파트 가격을 끌어올렸는지 객관적인 데이터로 확인해 보겠습니다. 가람마을 삼 단지 동문굿모닝힐 전용 팔십사 제곱미터는 이천이십일 년 시월 사억 사천만 원에 거래됐지만 이천이십오 년 구월 거래는 이억 칠천오백만 원이었습니다. 약 일억 육천오백만 원이 사라지며 하락률은 삼십칠 점 오 퍼센트에 달했습니다. 가람마을 칠 단지 한라비발디 전용 팔십사 제곱미터 역시 이천이십일 년 육억 사천오백만 원에서 올해 팔월 사억 삼천만 원으로 내려앉았습니다. 불과 몇 년 만에 이억 일천오백만 원이 빠지며 삼십삼 퍼센트 하락한 것이죠. 이처럼 대표 단지들만 보더라도 호재에도 불구하고 가격은 오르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하락폭이 커지고 있다는 점에서 이 지역을 바라보는 시장의 시선이 근본적으로 달라지고 있는 것인데요. 시청자님들은 이런 급격한 하락세를 어떻게 해석하고 계신가요? 실거래가 자료를 더 살펴보면 하락세는 특정 단지에 국한되지 않았습니다. 엘크가람마을 단지 전용 팔십사 제곱미터는 이천이십일 년 고점이 오억 사천오백만 원이었지만 이천이십오 년 구월 거래는 삼억 육천오백만 원에 불과했습니다. 일억 팔천만 원이 줄어들며 하락률은 삼십삼 퍼센트였습니다. 지티엑스와 스타필드라는 개발 호재가 집중된 시기였음에도 불구하고 실제 시장에서는 이런 수치가 나타난 것입니다. 가람마을 사 단지 한양수자인 전용 팔십사 제곱미터 역시 같은 흐름을 보였습니다.
이천이십일 년 사억 구천칠백만 원에 거래되던 집이 이천이십오 년 여름 삼억 삼천오백만 원으로 내려앉았습니다. 약 일억 육천만 원이 빠지며 삼십이 퍼센트 넘게 떨어진 셈입니다. 해솔마을 칠 단지 롯데캐슬 전용 팔십사 제곱미터는 이천이십일 년 육억 사천구백만 원에 거래됐지만 이천이십오 년 팔월 거래는 사억 사천오백만 원이었습니다. 이억 원 가까운 손실이며 하락률은 삼십일 퍼센트 수준입니다. 파주에서 대표 브랜드로 불리던 대단지 아파트조차 가격을 지켜내지 못한 것입니다. 결국 와동동 주요 단지 다섯 곳 모두가 공통적으로 고점 대비 삼십 퍼센트 안팎의 낙폭을 기록했습니다. 국토교통부 실거래가 자료를 직접 확인해본 결과 지티엑스 개통과 스타필드 빌리지 착공이라는 굵직한 호재가 집값에 영향을 주지 못했음을 수치로 확인할 수 있었는데요. 이처럼 호재가 가격 상승을 불러일으키지 못한 근본적인 원인을 살펴보겠습니다. 분양 당시 와동동이 크게 주목받았던 이유 가운데 하나는 스타필드였습니다. 언론과 홍보 자료에서는 운정의 상권 지도를 바꿀 랜드마크라는 표현이 반복됐는데요. 하지만 실제 들어서는 시설은 대규모 메가몰이 아닌 축소형 스타필드 빌리지였습니다. 기존 스타필드 면적의 십 퍼센트 남짓에 불과한 규모인데요. 완공 시점도 늦어져 이천이십오 년 말에야 준공될 예정이었습니다. 기대했던 규모와 시기가 모두 엇나가면서 이 호재의 힘이 약해질 수밖에 없었죠. 여기에 지나치게 책정된 분양가가 시장의 발목을 잡았습니다. 이 지역의 특정 고층 주거 단지인 힐스테이트 더 운정에서는 전용 팔십사 제곱미터 기준 평균 팔억 오천만 원에 달하는 가격으로 공급되었는데요. 인근 기존 단지가 사억대 후반에 거래되던 시기였으니 거의 두 배에 가까운 격차였습니다. 이 초고가 분양가를 기록했던 힐스테이트 더 운정은 결국 입주 시점이 다가오자 분양가보다 낮은 마이너스 프리미엄 매물이 속출했는데요. 불과 몇 년 전 청약 열기를 불러일으켰던 초고가 단지마저 무너지자 이 충격이 전체 와동동 지역 가격을 끌어내리는 짐이 되고 있는 것입니다. 이처럼 호재보다 중요한 것은 결국 시장이 감당할 수 있는 가격이라는 점을 와동동 사례가 그대로 보여주고 있죠. 당시 그 초고가에 참여했던 분들은 지금 어떤 심정일지 상상이 가시나요? 가격 하락의 근본적인 원인 외에도 지역에 대한 불신을 증폭시킨 사건들이 겹치면서 와동동의 시장 심리는 더욱 악화되었습니다. 우선 힐스테이트 더 운정에서는 입주를 앞두고 사전 점검 과정에서 수만 건이 넘는 하자가 지적됐었습니다. 평생 모은 자산을 들여 마련한 집이 이런 상태라면 실망을 넘어 분노가 따를 수밖에 없었죠. 이 부실 시공 논란은 파주 운정 신축이라는 이름표 자체에 대한 근본적인 불신으로 이어졌습니다. 여기에 생활 기반 시설에서도 사건이 발생했습니다. 지난 구월 와동동 아파트 네 개 단지에서 수돗물에서 흙탕물이 흘러나오는 사고가 있었습니다.
약 사천팔백 세대가 불편을 겪었고 긴급 세척과 생수 배급으로 대응했지만 주민들의 불신은 쉽게 사라지지 않았습니다. 새 아파트에서조차 기본적인 수돗물이 안정적으로 공급되지 않는다면 과연 이곳을 안심하고 거주할 수 있을까요? 이처럼 가격은 고점에서 삼십 퍼센트 넘게 빠졌고 호재는 빛을 발하지 못했습니다. 여기에 특정 단지의 부실 시공 논란과 지역 전체의 흙탕물 사태라는 생활 불편까지 이어지니 와동동이라는 이름이 상징하는 의미는 더 이상 긍정적이지 않게 변했습니다. 결국 와동동은 정부가 내놓은 유월 이십칠일과 구월 칠일 규제라는 거시적인 하방 압력 속에서 고분양가라는 근본적인 약점과 지역 내 불신이라는 악재가 겹쳐 시장의 심판대에 오른 모습인데요. 국토교통부 실거래가 자료를 직접 확인해보니 지티엑스 같은 굵직한 호재가 쏟아진 시기에도 거래 가격이 분양가보다 낮은 마이너스 프리미엄, 즉 마피까지 속출하고 있었다는 충격적인 사실을 알 수 있었습니다. 화려했던 교통과 상업시설이라는 포장과는 달리 실제 가격과 생활환경은 너무나 다른 이야기를 하고 있는 셈이죠. 와동동이 지금 몸소 보여주는 이 괴리가 결국 현재 부동산 시장 전체가 겪고 있는 냉정한 현실을 보여주는 것은 아닐까요? 오늘 영상에서는 파주 와동동의 부동산 시장을 통해 지티엑스와 스타필드라는 희대의 호재가 왜 무력화되었는지 그 냉혹한 진실을 숫자로 확인했습니다. 다수의 아파트 실거래가가 최고점 대비 삼십 퍼센트대 폭락이라는 충격적인 수치를 기록했으며 최고 하락률은 삼십칠 점 오 퍼센트였습니다. 그 이면에는 축소된 스타필드 빌리지의 진실과 지나치게 책정된 고분양가라는 근본적인 문제들이 있었습니다. 또한 수만 건의 하자 논란과 대규모 흙탕물 사태처럼 지역의 불신을 키운 악재와 정부의 유월 이십칠일, 구월 칠일 규제가 시장에 어떤 쐐기를 박았는지 그 냉정한 징후를 추적해봤습니다. 결국 와동동의 사례는 집값 하락을 부추기는 모든 악재가 응축된 현 상황을 통해 화려한 개발 계획보다 중요한 것이 합리적인 가격과 기본적인 인프라 신뢰라는 것을 여실히 보여줍니다. 시청자 여러분은 지티엑스 개통이라는 분명한 호재에도 불구하고 마이너스 프리미엄, 즉 마피까지 속출하는 이 와동동의 상황을 어떻게 보고 계신가요? 이 현실이 앞으로 우리 부동산 시장에 어떤 메시지를 던지고 있다고 생각하시나요? 여러분의 다양한 의견을 댓글로 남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오늘 준비한 이야기는 여기까지입니다. 영상이 유익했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여러분의 소중한 의견은 댓글로 남겨주세요. 다음 영상에서 더 알찬 내용으로 돌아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